그들과 함께 세 번째로 신과 같은 전사 에우리알로스가 왔는데 그는 탈라오스의 아들인 메키스테우스 왕의 아들이었다. 그러나 이 모두를 지휘하는 것은 목청 좋은 디오메데스였다. 그들과 함께 검은 함선 80척이 따라왔다. 모케네의 튼튼한 성채와 풍요한 코린토스와 잘지은 클레오나이를 차지한 자들과 오르네아이와 아름다운 아라이튀라이아와 그 옛날 아드라스토스가 다스리던 시퀴온에 사는 자들과 휘페레시아와 험준한 고노엣사와 펠레네를 차지한 자들과 아이기온 부근과 아이기알로스 전역과 넓은 헬리케 부근에 사는 자들. 이근의 함선 100척은 아트레우스의 아들 통치자 아가멤논이 지휘했다. 그를 따라온 백성들은 수도 가장 많고 또 가장 용감했다. 그들 한가운데에서 그 자신이 번쩍이는 청동을 입고 호기롭게 나아가니 모든 영웅들 중에서도 유난히 돋보였다. 아가멤논은 가장 훌륭한 데다 가장 많은 백성들을 지휘했기 때문이다. 준령에 둘러싸여 협곡이 많은 라케다이몬과 파리스, 스파르테 그리고 비둘기의 고장 메세를 차지한 자들과 브리세아이와 아름다운 아우게이아에 사는 자들과 아모클라이와 헬로스의 해안 성채를 차지한 자들과 라아스를 차지한 자들과 오이튐로스 부근에 사는 자들. 이들의 함선 60척은 아가멤논의 아우인 목청 좋은 메넬라오스가 지휘했는데 형제는 저마다 따로 무장을 한 것이다. 메넬라오스는 자신의 여성을 믿고 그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그들을 싸움터로 내몰았다. 그는 마음속으로 헬레네로 인한 노고와 탄식을 연거푸 하기를 누구보다도 열망했다. 필로스와 아름다운 에레네와 알페이오스 강을 걸어서 건널 수 있는 곳인 트리온과 잘지은 아이피에 사는 자들과 키파리세이스와 암피게나이아와 프텔레오스와 헬로스와 도리온에 사는 자들은 도리온은 무사 여신들이 오이칼리아 왕 에우리토스의 곁을 떠나오던 트라케 사람 타미리스를 만나 그 노래를 그치게 한 곳이니 아이기스를 가진 제우스의 딸들인 무사 여신들이 몸소 노래하더라도 그가 이길 자신이 있노라고 호언장담했기 때문이다. 여신들은 화가 나서 그를 눈 멀게 하고 신과 같은 노래를 빼앗고 키타리스 연주하는 재주도 잊게 만든 것이다. 전차를 타고 싸우는 게레니아의 네스토르가 지휘했는데 그와 함께 속이 빈 함선 90척이 왔다. 험준한 킬레네 산 밑 아이피토스의 무덤 옆에 자리 잡고는 접전에 능한 전사들이 사는 아르카디아를 차지한 자들과 페네오스의 양 떼가 많은 오르코메노스와 리페와 스트라티아와 바람 부는 에니스페에 사는 자들과 테게아와 사랑스러운 만티네이아를 차지한 자들과 스팀팔로스를 차지한 자들과 파르라시아에 사는 자들. 이들의 함선 60척은 앙카이오스의 아들인 통치자 아가페노르가 지휘했는데 배마다 전투에 능한 아르카디아 전사를 가득 태우고 왔다. 아트레우스의 아들인 인간들의 왕 아가멤논이 그들에게 훌륭한 갑판이 덮인 함선들을 주어 포도줏빛 바다를 건너게 했으니 그들은 본디 향에 관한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다. 부프라시온과 신성한 엘리스에 사는 자들, 즉 휘르미네와 머나먼 변경에 있는 미르시노스와 올레니의 바위와 알레이시온을 경계로 그 안에 사는 자들.
이들의 지휘자는 네 명이 있었는데 그들에게는 저마다 날린 함선들이 10척씩 따랐고 그 안에는 에페이오이족이 가득 타고 있었다. 그중 일부는 암피마코스와 탈피오스가 지휘했는데 이들은 둘 다 악토르의 후예로 한 명은 크테아토스, 한 명은 에우리토스의 아들이었다. 다른 일부는 아마링케우스의 아들 강력한 디오레스가 지휘했다. 그리고 네 번째 부대는 신과 같은 폴릭세노스가 지휘했는데 그는 아우기아스의 아들인 아가스테네스 왕의 아들이었다. 둘리키온과 바다 건너 엘리스의 맞은편에 있는 신성한 에키나이 군도에서 자들은 펠레우스의 아들로 아레스 못지않은 메게스가 지휘했다. 그의 아버지 필레우스는 전차를 타고 싸우는 전사로 제우스의 사랑을 받았는데 일찍이 아버지에게 화를 내고 둘리키온으로 옮겨가 산 것이다. 그와 함께 검은 함선 40척이 따라왔다. 오디세우스는 기상이 늠름한 케팔렌인들을 지휘했다. 이들은 이타케와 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네리톤을 차지한 자들이거나 크로킬레이아와 울퉁불퉁한 아이길립스에 사는 자들이거나 자킨토스를 차지한 자들과 사모스 부근에 사는 자들이거나 본토를 차지한 자들과 선 건너편 해안에 사는 자들이었다. 이들은 지혜가 제우스 못지않은 오디세우스가 지휘했는데 그와 함께 이물에 주황색을 칠한 함선 12척이 따라왔다. 아이톨리아인들은 아드리아몬의 아들 토아스가 지휘했다. 이들은 플레우론과 올레노스와 필레네와 바닷가에 있는 칼키스와 바위투성이의 칼리돈에 사는 자들이었다. 고매한 오이네우스의 자식들은 벌써 없어졌고 그 자신도 진작에 세상을 떠난 데다 금발의 멜레아그로스마저 고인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토아스가 정권을 위임받아 아이톨리아인들을 다스렸다.
그와 함께 검은 함선 40척이 따라왔다. 크레테인들은 이름난 창수 이도메네우스가 지휘했다. 이들은 크로노스의 성벽으로 둘러싸인 코르티스와 리토스, 밀레토스, 백악이 많은 리카스토스, 파이스토스, 리티온처럼 살기 좋은 도시에 사는 자들이었고, 나머지는 100개 도시가 있는 크레테 섬 여기저기에 사는 자들이었다. 이들을 이름난 창수 이도메네우스와 남자를 죽이는 에니알리오스 못지않은 메리오네스가 지휘했다. 그들과 함께 검은 함선 80척이 따라왔다. 헤라클레스의 훌륭하고 위대한 아들인 틀레폴레모스는 로도스에서 용맹스러운 로도스인들의 함선 9척을 이끌고 왔다. 이들은 로도스에서 린도스, 이알리소스, 백악이 많은 카메이로스 이렇게 세 지역에 흩어져 살았다. 이들은 이름난 창수 틀레포레모스가 지휘했는데 그는 아스티오케이아가 강력한 헤라클레스에게 낳아준 아들이었다. 그녀는 헤라클레스가 제우스가 양육한 강자들의 수많은 도시를 함락했을 때 셀레에이스 강변의 에피라에서 데리고 온 여인이었다. 그런데 틀레포레모스는 잘 지은 궁전에서 자라나 어른이 되자마자 그의 아버지의 사랑하는 숙부이며 아레스의 후예인 늙은 리퀴음니오스를 죽였다. 그래서 그는 바로 함선을 만들고 많은 백성들을 모아 바다로 달아났던 것이다. 강력한 헤라클레스의 다른 아들들과 손자들이 그를 위협했기 때문이다. 그는 떠돌아 다니다 고생 끝에 드디어 로도스에 닿았고 그의 백성들은 부족별로 나뉘어 세 지역에 거주하게 되었다. 그들은 신들과 인간들을 다스리는 제우스의 사랑을 받았기에 크로노스의 아들이 엄청난 물을 그들에게 내려주었다.
니레우스도 심해에서 균형 잡힌 함선 세 척을 이끌고 왔는데 니레우스는 아글라이아와 카로포스 왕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다. 니레우스는 일리오스에 간 모든 다나오스 백성들 중 나무랄 데 없는 펠레우스의 아들에 버금가는 미남이었다. 그러나 그는 힘이 약했고 따르는 백성도 많지 않았다. 니시로스와 카르파토스와 카우소스와 에우리필로스의 도시인 코스와 칼리드나이 군도를 차지한 자들, 이들은 페이디포스와 안티포스가 지휘했는데 둘 다 헤라클레스의 아들인 테살로스 왕의 아들이었다. 그들과 함께 속이 빈 함선 30척이 왔다. 다음에 펠라스기콘 아르고스에 사는 모든 주민들과 알로페와 트라키스에 사는 자들과 프티아와 미이네 고장 헬라스를 차지한 자들, 이들을 머르미도네스족 또는 헬라스인들 또는 아카이족이라 불리는데 이들의 함선 50척은 아킬레우스가 지휘했다. 그러나 이들은 역겨운 소음에 전투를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으니 이들은 전투 대열로 인솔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탓이다. 준족의 고귀한 아킬레우스가 머릿결 고운 소녀 브리세이스 때문에 화가 나서 함선들 사이에 한가로이 누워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악전고투 끝에 이 소녀를 리르네소스에서 약탈해 왔는데 이 전투에서 그는 리르네소스와 테베의 성벽을 파괴하고 셀레피오스의 아들인 에우에노스 왕의 창 잘 쓰는 두 아들 머네스와 에피스트로포스를 쓰러뜨렸던 것이다. 그는 그녀 때문에 상심하여 누워 있지만 머지않아 다시 일어서야 할 운명이었다. 필라케와 데메테르의 성역으로 꽃이 만발하는 피라소스와 작은 가축떼의 어머니인 이톤과 바닷가에 있는 아트론과 풀 속에 누워 있는 프텔레우스를 차지한 자들, 이들은 용맹스러운 프로테실라오스가 지휘했다.
그가 아직 살아 있던 동안에는. 그러나 지금은 검은 돼지가 그를 꼭 붙들고 있었다. 그래서 그 아내는 얼굴을 할퀴며 홀로 필라케에 남고 그의 가정도 반 밖에 완성되지 못했다. 그는 아카이족 중에서 맨먼저 배에서 뛰어내리다 어떤 다르다니의 전사의 손에 죽은 것이다. 이들은 지휘자를 몹시 그리워했지만 그렇다고 지휘자가 없는 것은 아니었으니 아레스의 후예인 포다르케스가 이들을 정렬했다. 포다르케스는 필라코스의 아들인 양떼가 많은 이피클로스의 아들로 기상이 늠름한 프로테실라우스와는 친형제 간인데 그보다는 나중에 태어났다. 그러나 용맹스러운 영웅 프로테실라우스가 나이도 더 위고 더 용감했기에 백성들은 지휘자가 없진 않지만 용감했던 고인을 그리워했다. 그와 함께 검은 함선 40척이 따라왔다. 보이베 호반에 있는 페라이와 보이베와 클라피라이와 잘 지은 이올코스에 사는 자들. 이들의 함선 11척은 아드메테우스의 사랑하는 아들 메넬라우스가 지휘했는데 아드메테우스에게서 그를 잉태한 아케스티스는 여신들 중에서도 고귀했고 펠리아스의 여러 딸들 중에서 가장 미인이었다.